어떻게 됐는지까지 한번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좀비고 리부트가 왜 하는가, 좀비, 좀비고 리부트를 왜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설명에 앞서 좀비고는 하나의 게임성으로 정의하기 좀 어려운 게임입니다. 좀비고에는 다양한 컨텐츠가 존재하고 유저분들마다 좀비고를 즐기는 방식이 다르다 보니 앞으로 말씀드리는 방향성이 공감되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그럼에도 모든 유저분들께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는 유저 여러분께 좀비고를 더욱 오래 서비스하기에 하기 위해 좀비고 리부트를 진행하고 좀비고 리부트를 통해 서비스 구조를 정비한다. 좀비고가 그리고 어썸피스가 여러분 곁에 더 오래 있고 싶은 마음에 진행하는 업데이트라는 점을 이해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좀비고 리부트로 목표하는 건 크게 세 가지입니다. 안정적인 업데이트를 제공해드리자, 좀비고를 지속할 동기를 강화하자, 신규 유저가 좀비고 세계에 빠져들 수 있는 장치를 강화하고 추가하자. 잠깐 통계로 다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한 해 동안 유저분들의 플레이를 기반으로 한 지표인데요. 스토리 모드 육십 퍼센트, 광장 십이 퍼센트, 경도 십 퍼센트, 점령전 삼 퍼센트, 감염 모드, 폭탄 모드, 방과 후 파티가 이 퍼센트, 그리고 이 퍼센트 미만 점유율을 가진 모드들이 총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비교적 작은 규모의 업데이트를 자주 진행하는 형태로 서비스를 해드렸는데요. 그래서 많은 유저, 유저분들이 주력 컨텐츠 업데이트에 갈증을 많이 느끼셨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 점유율이 높은 세 가지 컨텐츠 업데이트에 주력하여 작년 한 해의 갈증을 최대한 해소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렇다고 이, 삼 퍼센트 되는 이용자도 절대 적은 수치가 아니거든요. 이 뭐 감염 모드, 폭탄 모드, 방과 후 파티에도 큰 업데이트 사이사이에 신경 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지표를 바탕으로 좀비고에 대표되는 컨텐츠를 스토리 모드, 경찰과 도둑인 ladder, 광장으로 저는 바라보고 있고, 그에 맞게 좀비고 리부트도 세 번의 리부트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스토리 모드 리부트, ladder 리부트, 광장 리부트 순으로 좀비고 리부트를 완성하려고 하고요. 각 업데이트별 자세한 좀 내용을 설명드리고 싶지만 오늘은 좀 유저분들이 체감하실 수 있는 대표적인 내용에 대해서만 설-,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스토리 모드 리부트로 규칙적인 스토리를 진행하고, ladder 리부트로 고정된 일정으로 ladder 시즌을 진행하고, 광장 리부트로 광장이 방문하고 싶은 공간으로 강화하여 광장에 더 많은 유저가 모이도록 강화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리부트에 대해서 하나하나 짚고 가보겠습니다.
네, 물음표를 많이 올려주시는데 조금 기다려주세요. 먼저 스토리 모드 리부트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는 계획으로 올 한 해 스토리 모드 업데이트를 총 네 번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스토리 모드 리부트를 통해 전투 방식을 통일했기 때문인데요. 어, 이렇게 자주 제공해드린다고 해서 퀄리티를 타협하겠다는 생각은 아니고요. 효율적인 구조를 기반으로 모든 개발진과 함께 최선을 다해서 재밌는 스토리 모드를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일 년에 네 번이면 슬슬 act 투 소식이 나와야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네. 진격의 좀비 act 투 미리 보기. act 투와 함께 리부트된 일러스트를 공개해드립니다. 왼쪽부터 찬영이, 선지, 케빈, 진호가 보이죠? 네. 그리고 또 자세히 보시면 진호의 복장이 바뀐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act 원에서 준호와 예슬이의 복장이 리부트 됐던 것처럼 act 투에서는 진호의 복장을 새롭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황색 벨트가 정말 세련된 것 같은데요. 이 외 등장인물들도 일러스트를 새롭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진행이 많이 됐지만 또 스토리에 몰입하면서 짜잔 하며 등장하는 맛이 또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실루엣으로 준비했고요. 아마 보시자마자 유추하신 유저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리부트 일러스트도 준비하고 있으니 act 투의 스토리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act 투의 주연 역할군을 공개합니다. 벌써 많은 분들이 어떤 역할군이 나올지 추측해 주신 걸 제가 커뮤니티에서 보았는데요. act 투에서 등장한 역할군은 소드맨 박찬영, 치어리더 남선지, bomberman 임현지, 백어태커 곽준형으로 플레이하는 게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게임은, 어, 아니, 지금 보여드리는 스킬은 기본 스킬입니다. 클래식 전투 스타일에 포인트가 있었던 만큼 클래식 스킬들과 유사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또 이제 자세히 보시면 다른 친구가 하나 있을 거예요. 아시던 거랑. 치어리더의 기본 스킬을 확성기가 아닌 폼폼을 사용하는 형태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리부트된 치어리더는 적을 밀쳐내는 플레이가 아니라 적 공격과 아군 버프를 동시에 관리해야 하는 스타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치어리더 하면 확성기를 빼놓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확성기는 특수 장비로 제작되고 있으니 너무 아시, 아쉬워하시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치어리더뿐 아니라 다른 역할군들도 특수 장비와 프리즘 스티커를 활용해서 다양한 플레이를 즐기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니 다른 역할군들의 플레이 스타일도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좀비와 관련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이 배경 익숙한 듯 하면서 익숙하지 않은 배경이죠. 이곳은 새롭게 준비 중인 지하 감옥 맵입니다. 클래식에서는 온실에서 이제 바닥이 무너지면서 지하 감옥으로 떨어지고 실험실을 지난 뒤에 위치트리 로지를 마주하는 순서였는데요. 리부트에서는 이미 여러분들이 위치트리 로지를 만났잖아요. 어, 앞으로의 이야기를 살짝 공개해드리면 엘리베이터가 도착한 곳은 여전히 실험실이었고 이 실험실을 탈출하는 과정 속에서 지하 감옥을 마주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지하 감옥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 좀비를 소개합니다. 지하 감옥에는 좀비로 변한 경비 삼 대장이 감옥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뭔가 누군가의 명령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경비 삼 대장은 일반 좀비가 아닌 미니보스로 등장합니다. 먹보 좀비, 눈 없는 좀비, 거대 좀비가 좀비 오구만, 좀비 왕춘성, 좀비 진기리로 리부트됩니다. 처음 세 명의 좀비를 동시에 상대하는 미니보스전이 될 예정인데요. 각 미니보스마다 특징을 강조해서 준비하고 있으니 액트 투에서 새로워진 경비 삼 대장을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하 감옥 하면 이제 빠질 수 없는 얼굴이 있죠. 다 예상되시나요? 네, 바로 아수라 좀비도 리부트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여기까지 진격의 좀비 액트 투 소식이었고요. 진격의 좀비 시나리오의 대미를 장식할 액트 쓰리도 액트 투 업데이트 이후 연속해서 출시할 예정입니다. 액트 쓰리는 유저분들이 예상하신 것처럼 각성한 사무엘과의 혈투로 준비할 예정이고요. 액트 쓰리는 액트 원의 역할군과 액트 투의 역할군을 모두 플레이할 수 있는 피날레 에피소드 하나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 진격의 좀비의 마지막 보스전인 만큼 다른 보스전보다 조금 더 긴 호흡에 긴장감 넘치는 전투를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액트 투와 액트 쓰리의 출시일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액트 투는 유월에, 액트 쓰리는 칠월에 여러분을 찾아가겠습니다.